아, 오늘 이 차량은 S클래스 차량인데 이 차량 저희가 마이너스 천만 원 보고 이번 연도만 제가 한번 이렇게 팔아볼게요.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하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 벤츠 에스 오백팔십 long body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 일단은 저희 사정 좀 말씀을 좀 드리면, 하소연을 <laughs> 먼저 하면은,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얘가 이억 사천칠백 정도 돼요, 신차가가. 그 정도로 꽤나 높은 옵션표도 제가 띄워드릴 텐데 이 꽤나 높은 신차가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S클래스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는 또 할인에 들어갔어도 그렇게 크게 막 많이 들어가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이 차량이 이억 사천만 원, 뭐 요트볼, 요트베이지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이 이십삼 년식에 만 킬로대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다른, 저희 다른 사이트 뭐 엔땡 뭐 이런 곳 가서 보면은 똑같은 연식 키로수에 신차가가 이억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차량이 일억 육천칠백만 원, 일억 육천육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얘 저희가 신차가가 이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죠. 어, 그 정도로 옵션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억 사천, 이십삼 년식에 만 킬로, 이게 신차급이잖아요 거의. 근데 얘가 제일 솔직히 말씀드려서 소매가를 일억 팔천오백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차 매입하는 것들도 이제 헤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다 가견적을 보시고 오시기 때문에 최고가로 주시는 곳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도 이 차량 이게 가볍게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무겁게 가져온 차량이기도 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매입가도 일억 칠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억 칠천, 오백, 육백, 육백, 오백, 육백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일억 칠천 정도 투자를 해서 이제 일억 팔천오백 정도 이제 시세를 좀 보려고 했었던 건데, 그리고 또 저희 쪽으로 이전하고 세차하고 광택하고 또 뭐하고 광고 들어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금액이 좀 더 올라가겠죠. 지금 이번 연도 안에 저희가 이제 재고를 좀 이렇게 빼야 될 차량들이 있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차량들이 다 저희 사무실 차량이다 보니까 재고를 빨리빨리 좀 빼려고 지금 일단 이 덩어리 있는 거 큰 거부터 먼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에스 오백팔십 일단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이억 사천만 원짜리 만 킬로 보험 이력까지도 없는 완전 무사고, 이게 일 인 장기 이력이 있는데 그 법인으로 타셨어요. 네, 법인으로 장기 렌트로 타셨던 차량인데 한 분만, 대표님께서 한 분만 직접 운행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이기도 하고, 그분께서 판매하셨던 이유도 이 차량이 안 좋아서 결함이 있어서 판매한 게 아니라 다른 사업체를 몇 개 하나 더 하시려고, 좀 더 크게 하시려고 그것 때문에 이제 이 차량은 판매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다른 차량을 이제 또 구매를 해 가셨는데 지금 이 차량은 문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제조사 보증까지도 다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이 차는 절 안 믿고 정말 보지도 않으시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의 컨디션입니다. 근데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일억 육천구백만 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차가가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똑같은 등급인데도, 근데 얘가 일억 육천칠백 정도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일억 육천구백이면은 정말 저희도 손해를 많이 보고 판매를 하는 거고, 아, 제가 너무 이제 신호 길어졌네요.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이 옵션 설명은 제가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이 부분들은 알아주시면은 또 이 구매하시도 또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클래스 차량이 페이스리프트가 완전히 거쳤죠. 이번에 나온 신형 S클래스 차량은 불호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 라이트에서 막 이렇게 삼각형 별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게 삼각형 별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중국차 된 거 아니냐라는 평이 좀 많거든요. 아, 지금 이 차량은 이 S클래스의 중후함도 갖추고 있으면서 스포티함까지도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번호판 잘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이 구청에서 뭐 나온다 해가지고 이거 다 탈착 불가 해놓은 건데 번호판도 저희가 다 오픈해드리고요. 보험 이력까지도 없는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이 이런 차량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얘는 auto high beam assistant 들어가 있는데, 이 벤츠의 또 헤드램프가 이 가시광선이 굉장히 또 좋다 보니까 auto high beam assistant도 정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가 이쪽으로 오면은 이 차가 피해서 이렇게 이쪽만 상향등 켜져 있고 이렇게 굉장히 좋은 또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이렇게 큰 센서 레이더 판 들어가 있다 보니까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정말 태클 걸 게 없어요. 어, 그러면 그냥 아예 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좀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한번 넘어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어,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오, 야, 근데 이런 차량은 진짜 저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게 얘는 그냥 신차예요. 만 킬로미터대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 외관에 스크래치도 거의 없을 뿐더러, 그리고 이거 아시죠? 이 필름지 저 알아보니까 이 필름지가 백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는 필름지래요. 이게 전면으로 또 다 들어가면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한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좋은 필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넘어오시겠습니다. 후면 부분을 넘어오시면 이 S클래스는 후면 부분도 turn signal 들어가 있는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도 확실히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당연히 여유롭게 들어가고, 이런 거 테이프도 안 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어, 야, 여긴 눌려지지도 않아요. 뭐 거의 왜냐면은 테이프 때문에 테이프를 뗄 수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두겠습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보시면 라이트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turn signal도 들어가 있으면서 그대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얘 전장, 전고, 전폭 다 띄워드릴 겁니다. 대형 차량이고 이 차량은 뭐 거의 진짜 정말로 회장님께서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의 공간감은 뭐 말해 뭐해. 제가 이따 후면부 넘어와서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적으로는 정말 제가 터치할 게 없어요. 그만큼 아주 깔끔합니다. 측면 부분이라든지 후면 부분, 휠조차도, 어, 근데 휠 여기 살짝 기스 있는데 여러분 살짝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휠도 저 부분 제외하고는 정말 살짝의 기스 제외하고 생활의 흔적은 있겠죠. 그런 부분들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자, 이 실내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실내 넘어와서 느껴지는 거는 정말 고급스러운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 오성급 호텔 온 것 같습니다. 이 실내가 이렇게 베이지 시트, 얘가 요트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투톤으로 또 이런 부분들은 또 대리석으로 들어가, 마감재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얘가 추가 옵션이 또 뭐 뒷좌석 multi contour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엘이디 헤드램프, 뭐 에어 서스펜션 뭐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으면서 laminated glass랑 active ambient ligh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power closing 시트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당연히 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지금 내비게이션 쪽 보이시죠? 이렇게 길게 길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보기 시인성도 좋고요. 네, 이렇게 건물도 다 이렇게 쓰리디로, 그리고 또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 부분들 보이시죠? 포즈 감지 이런 부분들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저기 테이프까지도 안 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운전석 쪽도 여기 쪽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부분들까지도 ambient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다 스웨이드 재질로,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surround view 보여드리겠습니다. surround view도 보시면 문이 열려있다 보니까 좀 띵띵 거릴 수 있지만 이렇게 surround view 같은 부분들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위쪽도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이 차량은 이제 공기 상태 이런 부분들까지도 더 섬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저기 보시면 이렇게 공기 상태 이런 부분들로 이오나이저라든지 뭐 실내 방향제까지도 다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뭐 smart cruise control 이런 부분들을 다 아실 거고, 이 S클래스 차량 자체를 이제 보시는 분은 이미 다 아시고 오시는 차량일 테니까 제가 이런 부분들, 이 차량에 대한 상태 이렇게 얼마나 깔끔한지, 어느 부분들의 옵션이 좀 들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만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클래스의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야, 편하다. 그리고 제가 이거 딱 보여드릴게요. 이 조수석, 즉 뒷좌석이 이쪽이 정말 메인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자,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니까 이 이열의 공간감이 아예 달, 와, 이, 이 종아리 받침이, 어, 시, 어, 신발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laughs> 이 종아리 받침이, 야, 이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거의 침대 밑. 야, <laughs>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야, 이거는 정말 뭐 비행기, 제 신발, 신발 때문에 신발 벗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비행기 브이아이피 퍼스트 클래스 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로 이 여기 이, 이것도 브이아이피 시트가, 이게 브이아이피 시트니까요. 이제 추가 옵션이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보시면 이런 부분들까지도 아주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야, 이거 내려야겠다. 괜히 혹시, 혹시 모르니까. 야, 이렇게까지 올라와 있는 거는 정말 오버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고급 세단이다 라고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티비가 들어가 있는데 얘도 당연히 터치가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터치도 당연히 들어가면서 뭐 전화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일단 이 차량에 대한 공기질 상태라든지 라디오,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앱, 스토어 이런 부분들까지도 설, 설정, 컴포트 여기에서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클래식 마사지, 뭐 이렇게 웨이브 마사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야, 여기도 떨림이 오네요. 이제 진짜 이 종아리까지도, 이 종아리까지도 떨림이 옵니다. 여기 여러, 여러 분들도 당연히 오겠고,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다 옵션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다 옵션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썬루프, 그 다음에 뭐 뒷좌석 티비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보이시죠? 이 공간감. 그리고 이 보, 보, 방금 보셨죠? 이렇게 손이 가면은 알아서 또 불이 켜지는 뭐 이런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도 따로, 따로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들어가 있으면서, 그 다음에 얘가 또 티비입니다. 여기 티비에서도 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넘기면 이렇게 그대로 넘겨지는 거 보이시죠? 연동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부분들까지 섬세하게, 아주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또 중요한 점, 이거는 또 국뽕 아니겠습니까? 보시면 삼성, 네, 삼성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까지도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유에스비 포트기나 이런 부분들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야, 얘는 진짜 고급스럽네요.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들 수납 공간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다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야, 확실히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 쿠션, 쿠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게 커튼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키는 차량 벤츠 에스 오백팔십 long body, 신차가가 무려 이억 사천만 원이 넘어가는 이십사 년식의 만 킬로, 아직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정말 이 영상만으로도 차 안 보지, 당연히 보셔야겠지만 다 안 보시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의 컨디션입니다. 그만큼 저는 이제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이 차량이랑 동급 차량인데 신차가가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일억 육천칠백만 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량 이천만 원이 신차가가 더 비싸고 보증도 남아있고 옵션도 좋고 차 상태도 좋은 일 인 장기, 일 인 신조, 정말 일 인 신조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이 유튜브 보신 분들 한해서만, 정말 유튜브 보신 한 분들 한해서만 일억 이천구백만 원, 야, 진짜 정말 어떻게 보면 이억 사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 뭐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정도 감가가 된 겁니다. 저희 쪽도 거의 천만 원 좀 감가, 손해를 보는 차량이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일단은 차량을 판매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좋은 분께 이 차량 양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차량에 대한 정보 부분을 다 띄워드리고 밑에는 차량에 대한 핸, 이 전화할 수 있는 대표 번호까지 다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성능지까지 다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